진리가 너희를 구속하리라. 오 점 만점에 삼 점. 홍상수 감독의 신작 우리의 하루는 감독 본인보다 젊은 관객들에게 헌사하는 돌림 노래이자 이중주 같은 영화입니다. 영화의 구조는 배우 역할의 김민희와 시인 역할의 기주봉 배우를 번갈아 가면서 젊은 청년들의 질문에 답을 하는 형식으로 이야기를 전개해 나가는데요. 진리 혹은 답을 찾는 젊은 세대에게 나름 직설적인 방식으로 정해진 답은 없고 치열한 경험을 통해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이야기를 중심으로 뭐 나이가 들면 예술을 할 수 없다는 그런 기술, 기성 예술가들의 이야기에 대해서 어, 다, 작품을 더 이상 만들지 못하는 무능력함을 감추기 위한 변명이자 편견이라는 등의 촌철살인들을 중간중간 섞어가면서 홍상수 감독이 그동안 받아왔던 질문이나 비판 그리고 품어왔던 생각들을 관객들에게 가감없이 이야기하는 그런 영화입니다. 어, 영화의 제목이 왜, 어, 우리의 하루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작중 우리라는 고양이가 나오는데 우리가 높은 베란다에서 뛰어내려서 갑자기 사라졌다가 다시 집으로 돌아오는 장면이 있습니다. 저는 이 장면을 영화 중간에 넣은 이유와 제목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았는데요. 우리는 홍상수 감독의 영화를 보는 관객이라고 할 수도 있고, 관객인 우리들이나 영화 속 젊은 청년들, 그리고 홍상수 감독이 품고 있는 꿈일 수도 있으며, 개개인이 사랑하는 연인이나 일, 물건 등 모든 대상이 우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우리가 사랑하는 모든 것들은 우리라는 고양이처럼 언제든지 사라졌다가 또 다시 돌아올 수도 있는데, 그런 사랑스럽고 소중한 꿈 같은 대상에게 정해진 대로만 대하지 말고 옆에 있을 때 최선을 다해 사랑하자 라는, 어, 사랑과 삶의 방법론을 우리의 하루라는 제목에 잘 담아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영화, 기존의 상업영화와 다르게 간이 하나도 안 들어가 있어 밋밋할 수 있습니다. 다만 담백한 국물에 흰쌀밥을 말아먹는 것 같은 그런 영화가 필요하시다면 찬시리는 복도 많지를 먼저 봐보시고, 어, 그 영화가 괜찮으셨다면, 어, 우리의 하루라는 이 영화를 보시길 바랍니다.